구십 세 할머니, 사망 전에 다현 김에게 모든 재산을 맡기며 특별한 부탁을 남기다. 제발 이 일을 해주세요. 김다현은 최근 예상치 못한 사건을 통해 인생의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다. 그녀는 오늘 아침 자신의 은행 계좌에 일억 원을 넘는 거액이 입금된 사실을 확인하며 깜짝 놀랐다. 처음에는 실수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돈의 출처와 그 뒤에 숨겨진 특별한 사연을 알게 되었다. 이 사건은 그녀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사건의 시작, 뜻밖의 금액. 오늘 아침, 김다현은 잠시 정신을 차리고 일상적인 일을 처리하고 있었다. 그때 그녀의 핸드폰에 은행에서 온 알림이 떴다. 새로운 입금이 있었습니다. 알림을 확인한 그녀는 그 금액이 일억 원이 넘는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다. 당황한 김다현은 우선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아 매니저에게 전화를 걸어 그 금액에 대해 다시 확인해달라고 부탁했다. 매니저는 즉시 은행에 확인 전화를 했고 그 결과 이 거액이 서울에 거주하던 구십 세의 할머니에게서 온 돈이라는 사실을 밝혀냈다. 그러나 더 놀라운 사실은 이 할머니가 이미 오늘 아침 병원에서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었다. 김다현은 이 소식을 접하고 다시 한번 충격을 받았다. 이 돈이 어떻게 그녀의 계좌로 입금되었는지, 그 배경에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 알아봐야만 했다. 진실을 추적하다. 할머니의 마지막 의도. 김다현은 매니저와 함께 할머니가 사망한 병원으로 급히 향했다. 병원에 도착한 김다현은 의사로부터 할머니의 사망 원인과 그동안의 생활에 대해 자세히 듣게 되었다. 할머니는 서울의 청운양로원에서 오 년을 홀로 지내셨고 딸은 이미 암으로 세상을 떠난 지 오래되었다. 더 이상 가족이 없는 상태에서 외로운 여생을 보내시던 할머니는 세상을 떠나기 전 자신이 남긴 재산을 어떻게든 사회에 좋은 일에 쓰기를 원하셨다. 김다현은 병원에서 할머니가 남긴 편지를 전달받았다. 그 편지 속에는 할머니의 마지막 소원이 담겨 있었다. 할머니는 자신이 남긴 모든 재산이 가난한 어린이들을 위한 학교 설립에 사용되기를 간절히 원했으며 그 부탁을 김다현에게 전하고 있었다. 할머니는 다현아, 나 대신 이 소원을 이루어줘라는 간절한 메시지를 남겼다. 또한 할머니는 김다현의 노래와 따뜻한 마음이 자신에게 큰 위로와 기쁨을 주었다고 적어놓았다. 김다현은 이 편지를 읽으며 깊은 책임감을 느꼈고 할머니의 뜻을 반드시 이루어야겠다고 결심했다. 할머니는 평생을 외롭게 지내셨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항상 타인을 위한 사랑과 배려가 존재했음을 깨달았다. 김다현은 할머니의 마지막 바람을 실현시키기 위해 무엇보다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 명확히 알았다.
다현의 결심, 어린이들을 위한 학교 설립. 김다현은 할머니의 뜻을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단순히 학교 건물을 짓는 것에 그치지 않기로 했다. 그녀는 이 학교가 아이들에게 안전하고 행복한 학습 환경을 제공하는 공간이 되어야 한다고 확신했다. 이 학교는 단순히 지식만을 전달하는 공간이 아니라 아이들이 꿈과 희망을 가지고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장소가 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했다. 김다현은 학교 설립을 위한 전문가들과 상담을 진행하며 학교의 목적과 철학을 구체화했다. 그녀는 이 학교가 아이들에게 단순한 교육 이상의 것을 제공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계획했다. 이 학교는 학문을 넘어 아이들에게 긍정적인 가치관과 삶의 목표를 심어주는 공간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 김다현의 목표였다. 김다현은 이 프로젝트가 단지 한 사람의 소원을 이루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길 바랐다. 김다현은 이 학교가 할머니의 이름을 기리며 할머니의 따뜻한 마음을 계속해서 기억할 수 있는 장소가 되기를 원했다. 그녀는 이 학교를 설립함으로써 할머니의 유산을 세상에 전하고 그 마음을 영원히 기리겠다고 다짐했다. 팬들과의 소통, 함께하는 여정. 김다현은 학교 설립을 위한 첫발을 내디디면서 이 프로젝트를 팬들과 함께할 수 있는 기회로 삼고자 했다. 그녀는 팬들에게 이 특별한 이야기를 전하고 그들과 함께 할머니의 소원을 이루기 위한 방법을 논의하기 시작했다. 팬들은 이 프로젝트에 큰 감동을 받았고 김다현의 결단력과 따뜻한 마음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 많은 팬들이 이 프로젝트에 대한 응원 메시지를 보내며 자신들도 이 여정에 함께 참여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다. 김다현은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이 프로젝트가 단순히 건축물을 짓는 것이 아닌 더 나아가 사회적 의미를 가지는 큰 변화로 이어지길 바랐다. 그녀는 팬들의 참여와 지원을 받으며 이 학교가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중요한 공간으로 자리 잡기를 원했다. 김다현은 할머니의 따뜻한 마음과 자신의 책임감을 바탕으로 이 프로젝트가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노력할 것이다. 할머니의 바람을 실현하다다. 김다현은 학교 설립을 위한 계획을 착실히 진행하며 그녀의 목표는 단순히 한 사람의 소원을 이루는 것에 그치지 않았다. 그녀는 이 학교를 통해 어린이들이 꿈을 가지고 세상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얻기를 바랐다. 김다현은 이 프로젝트가 어린이들에게 보다 나은 세상을 만들어주는 데 기여할 것이라고 확신했다. 이 학교는 단지 학문적 교육의 장이 아닌 아이들에게 인성교육과 함께 삶의 목표를 찾아주는 공간이 될 것이다. 김다현은 이 학교가 학문을 넘어서서 아이들에게 자신감을 주고 그들이 세상을 향해 당당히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장이 되기를 원했다. 사회에 미칠 영향, 더 나은 세상을 향한 첫걸음.
김다현은 이 프로젝트가 단순히 할머니의 마지막 소원을 이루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으로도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중요한 시작이 될 것이라고 믿었다. 그녀는 할머니의 따뜻한 마음과 자신의 책임감을 바탕으로 이 프로젝트를 통해 어린이들에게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주기 위한 첫걸음을 떼었다. 팬들과 함께 진행하는 이 여정은 김다현에게 새로운 도전이자 한 사람의 유산이 세상을 얼마나 아름답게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이야기로 남을 것이다. 이 프로젝트는 단지 한 사람의 마지막 소원을 이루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바꾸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김다현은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자신의 음악과 팬들, 그리고 자신의 따뜻한 마음이 사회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보여주고 싶었다. 그녀는 할머니의 뜻을 잊지 않고 그 의미를 계속해서 이어나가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는 이야기를 만들어 나갈 것이다. 김다현의 여정은 단지 하나의 프로젝트에 그치지 않는다. 그것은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첫걸음이며 어린이들에게 더 나은 미래를 선사하기 위한 지속적인 노력의 시작이다. 김다현은 할머니의 뜻을 실현하고 그 의미를 세상에 전하는 일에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치겠다고 결심했다.